국산차 일 년 보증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현대 스타리아 소개할 건데요. 저희 딜러 전산에 확인해 보니까 매물 백오십칠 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신규 매물만 차례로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등록일 순으로 제가 바꿔놨죠. 그래서 신규 매물만 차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어, 현재 이 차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은 없어요. 몇 장 없는데 기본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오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육백칠십만 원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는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사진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보험 이력 영 원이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윈도우 밴 키 두 개 있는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저희가 신규 매물을 있는 그대로 차례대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영상이에요. 어떤 차를 골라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상품화 이렇게 진행 중인 차들이 중간에 다 있습니다. 두 번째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는 이십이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칠십만 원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가 없네요. 교체 없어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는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칠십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역시 상품화 진행 중이에요. 이십이 일에 입고되었습니다. 이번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파란색 차량이네요. 음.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아직 상품화가 끝나지 않는 차량들은 내부가 좀 깨끗하지 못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 뒷좌석 적재한 모습이고, 모습이고요. 키는 두 개 있네요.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이 차 옵션은 컴포트, 익스테리어 디자인, 멀티내비어 플러스, 윈도우 밴, 키 두 개 있습니다. 파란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이십삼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사백십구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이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은 덮여 있어가지고 알 수가 없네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은 열선 통풍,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고 뒷좌석 적재한 모습입니다. 타이어 tread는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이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사백십구 킬로미터, 어, 삼천이백구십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쥐색 차량이네요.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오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백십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은 깨끗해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타이어 휠 깨끗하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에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 키는 하나 있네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회색 차량이고 이십이 년식에 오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백십만 원. 비흡연 차량이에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테크 원, 테크 투까지 익스테리어 디자인, 컴포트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네, 이번 차량은 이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 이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사백구십만 원. 학원 차량이었나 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네요. 뭐 연식도 그렇고 주행거리도 그렇고 컨디션이 좋겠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앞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어요. 이십삼 년식에 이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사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이십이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삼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팔백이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 깨끗하죠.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휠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뒷좌석 적재한 모습이에요. 앞좌석은 열선 시트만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이 년식에 삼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팔백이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이십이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만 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사백팔십만 원. 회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외부 컨디션은 좋아요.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관리 잘 되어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 썬루프 옵션 추가되어 있어요. 전동 트렁크, 미끄럼 방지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타이어 tread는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어요. 이십이 년식의 주행거리 좋죠. 만 천 킬로미터, 삼천사백팔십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스마트 센스 옵션 들어가 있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만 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육천칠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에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 휠도 깨끗해요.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만 천 킬로미터, 어, 가격이 육천칠백구십만 원, 전동 사이드 스텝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볼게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는 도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 열선 시트 앞좌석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조금 남아있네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예요. 판매 가격이 이천팔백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팔백오십구만 원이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는 없어요. Front fender, 도어, 트렁크 lid 단순 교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아요. 관리 잘 되어 있네요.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는 조금밖에 안 남아있네요. 휠은 깨끗해요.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어요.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어, 비흡연 차량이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에 테크투 익스테리어 디자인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이십이 년식 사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팔백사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어요. 교체도 없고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이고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깨끗하고 뒷좌석 적재함 모습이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타이어 tread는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링크 내비에 엘이디 라이트, 빌트인 캠까지 옵션 추가되어 있어요. 검정색 차량 잘 봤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흰색 차량이네요. 이십삼 년식 천육백삼십팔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오십만 원입니다. 성능 점검 살펴봐야죠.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고 교체 없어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흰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뒷좌석 적재함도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이십삼 년식에 천육백 킬로미터 삼천오십만 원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오백이십구만 원. 검정색 차량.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는 없고 트렁크 리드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부 모습 깨끗해요. 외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계기판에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네요. 양쪽에 통풍 열선 시트 앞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썬루프 지금 사진에 안 보이는데 썬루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추가되어 있어요. 검정색 차량 이십이 년식에 육만 팔천 킬로미터 삼천오백이십구만 원 차량 잘 봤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흰색 차량이네요. 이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 흰색 차량 너무 깨끗합니다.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좌석 적재함 모습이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어요. 키는 하나 있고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되어 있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삼 년식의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흰색 차량이에요. 오늘은 이 차까지만 소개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신 차 있으셨을까요? 위에 보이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